여기 천안시 풍세면이고 칠십 평 냉난방기인데 가스 샌다 그래서 왔습니다. 그래서 질소 누설 검사 한번 하겠습니다. 잘 잡혀야 될 텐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질소 지금 걸었는데 여기서 새네요. 일단 다른 데도 더 새는지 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서 새고 여기 코어핀 양쪽 다 새네요. 이렇게 해서 세 군데에서 샜습니다. 그렇게 해서 마무리하고 작업하겠습니다. 일단 세 군데에서 샜네요, 다.